하면서 또 외쳤습니다. 정말 잘못했다. 왜 내가 윤석열을 뽑았지? 그것만 있었습니까? 도대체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누구였나요, 그동안에? 윤석열이 대통령이었습니까? 아닙니다. 김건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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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천공, 그리고 건진법사, 그리고 명태균 아니었습니까? 이 윤석열을 누굽니까? 그 당시 국대표 누구였습니까? 이준석이에요. 이준석. 여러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. 이준석이야말로 양머리 내걸고 개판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준석이 내가 잘못했다, 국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사죄한다, 무릎 꿇고 사죄한다 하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? 뻔뻔스럽게 뻔뻔스럽게 절대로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표를 주면 안 됩니다 해도 내 잘못입니다, 내가 탄생시켰습니다, 내가 저 괴물하고 함께 국민 여러분을 속였습니다 라고 해도 우리가 봐줄까 말까 한데 지금 뭐 하고 다닙니까? 다시 결국 들어가려고 하는 마음이 이 속에 깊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, 우리 미추홀구 주민 여러분, 그 많은 사건을 겪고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이라는 내란을 일으키고 이제 드디어 국민들은 폭발했습니다. 그래, 이제는 저 정권 끌어내려야 해. 그리고 실제 헌법재판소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그 마음 충분히 알고 헌정 질서를 어지럽힌 윤석열을 탄핵 파면시켰습니다. 이게 모두 우리 국민들이 그 추운 겨울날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길에 나와서 외쳐주신 덕분 아닙니까?